자, 다운 나오나요? 다운 나오나요? 나옵니다. 와!
백칠십이 센티미터, 육십오 킬로그램, 이십삼 전 십삼 승 팔 케이오 십 패 웰터급 챔피언 사이코 피플스 소속의 장덕준!
이 차 방어에 도전합니다. 웰터급 챔피언 장덕준.
장덕준 챔피언에 맞서 싸울 히어로 챔피언 도전자 제이와이 멀티짐 통영체육관 소속의 백칠십육 센티미터 육십오 킬로그램 십사 전 십일 승 삼 패 칠 케이오 테스 십사 일 한일대항전 육십오 킬로그램 우승자 김태규.
히어로를 넘어 K-COMBAT 벨트도 내 거다. 김태규입니다.
챔피언전 주심을 맡아 수고해주실 강석기 주심입니다.
자, 어느덧 오늘의 co-main 이벤트입니다. 두 경기만을 남아놓고 있는 상황인데 어, 그에 걸맞게 웰터급 챔피언 타이틀 매치고요. 어, 장덕준 선수의 이 차 방어전입니다. 네, 삼 분 오 라운드로 진행이 되고요. 히어로를 넘어 K-COMBAT 벨트까지 과연 김태규 선수가 거머쥘 수 있을지, 아니면 장덕준 선수가 챔피언의 위엄을 보여주면서 여기는 내 구역이다, 여기, 여기는 내 영역이다 하고 본인의 강함을, 챔피언의 강함을 또 증명을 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분 오 라운드 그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자, co-main 이벤트이고 타이틀이 걸린 만큼 현장 분위기 굉장히 뜨겁죠. 이전 경기들이랑 다르게. 자, 멀리서 한번 노려봤고요. 일단 미세하긴 합니다만 김태규 선수가, 예, 김태규 선수가 살짝 더 신체 사이즈가 크긴 합니다. 자, 그래서 먼 거리에서 일단 요격 자세로 예, 공격을 하고 있고요. 자, 투! 침착하죠, 둘 다. 자, 원래는 둘 다 이제 시작부터 막 근접전 펼치는 굉장히 공격적인 핏불 같은 파이터들인데 확실히 서로의 어, 실력을 인정하고, 오! 바디! 예, 서로의 한 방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신중하게 초반 풀어가고 있습니다. 또 오 라운드 경기니까 일 라운드부터 모든 거를 보여줄 필요는 없겠죠. 하이킥 주고받습니다.
오, 페인트 이후에 뒷손 좋았어요, 김태규. 지금 김태규 선수가 살짝 낚시를, 낚시라고 표현하죠. 예, 페인트를 좀 많이 섞어주면서 이거 낼 것 같지? 하지만 진짜 저거다! 하면서 어, 장덕준 선수의 머리를 좀 많이 헷갈리게 하고 있고요. 어, 서로 지금 카운터 노리고 있죠. 미끼 위에 미끼를 뿌리고 있습니다. 자, 서로 공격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견제성 공격 위주로 풀어가고 있지만 진심 담긴 공격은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어요. 잘. 탐색전. 자, 카운터. 그쵸, 이거 노린 거죠? 자, 하지만 도전자의 펀치가 명중합니다. 자, 하지만 이거는 다 에피타이저예요. 이 두 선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머리 박고 링 중앙에서 난타전 할 때까지 진짜가 아닙니다. 자, 시동 걸죠. 슬슬 거리 좁혀집니다. 조금씩. 자, 주먹 많이 흔들고 있지만 진심 펀치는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고요. 신중해요. 오, 스텝 밟으면서 왼손 훅. 장덕준이 칼을 뽑아보면서 일 라운드 끝납니다. 야, 확실히 챔피언전답게 예, 양 선수 다 굉장히 신중한 모습을 보여줬고 어, 언급드린 대로 두 선수 다 고개 박고 발붙이고 난타전을 즐겨하는 선수들이지만 오늘만큼은 어, 서로 잃을 것도 많고 그리고 서로의 파워를 너무나도 강한 선수랑 지금 붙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고려하면서 어, 조금 더 재밌는 경기도 재밌는 경기지만 이기는 경기를 조금 더 우선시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 라운드는 일단 어, 탐색전 위주로 풀어갔고 순간 이제 뭐 어, 장덕준 선수가 어, 칼을 좀 뽑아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만 일 라운드가 그때 끝이 났고 과연 이 라운드 때는 장덕준 선수가 그 기세를 몰아서 계속 몰아칠지 아니면 다시 탐색전으로 돌아가서 전략을 다시 쌓을지 이 부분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 라운드 시작합니다. 일단 일 라운드는 김태규 선수가 전체적으로 거리 싸움에서 우위를 점했지만 일 라운드 후반부터는 장덕준 선수가 거리를 좀 잡는 느낌이었거든요. 자, 이 라운드도 시작에는 김태규 선수가 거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본인의 신체 우위점을 잘 살리고 있고요. 뒷손, 짭손! 거리를 좁히는 상대를 이제 저지시킬 때는 저런 직선 공격이 일품이죠. 함부로 들어오기 어렵습니다. 저러면. 자, 바디 섞어주는 장덕준. 자, 명중률은 막 높지 않지만 충분히 신경 쓰일 만한 펀치들이 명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장덕준은 어, 좀 양보다는 질이죠. 자, 이게 진짜예요, 두 선수. 결국엔 이거예요. 아무리 그 많은 탐색전하고 수싸움에도 결국에는 난타전입니다. 다 알고 있거든요. 자, 칼 뽑아보죠. 들어가죠. 들어가죠. 사이드 스텝 없어요. 백 스텝 없어요. 야, 근데 먼저 뻗으면 지금 카운터 걸릴까봐 너무 신중하죠, 둘이. 뻗으면 닿는 거리인데 주먹 안 뻗는 것도 대단합니다. 오오오! 자, 이렇게 말이에요. 자칫 잘못하면 카운터 맞는 거예요. 와, 장덕준의 훅은 언제 봐도 살벌합니다. 자, 하지만 김태규도 거리 센스 지금 살아있어요. 자, 코너에 몰았죠? 김태규 기회일 수 있습니다, 지금. 자, 장덕준이 어우, 로프에 몰아넣어주고, 예, 슬슬 지금 장덕준이 큰 펀치 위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뭔가 훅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거는. 카운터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없어졌다는 거고, 거리도 지금 어느 정도 잡았다는 거죠, 장덕준. 자, 김태균 선수가, 김태규 선수가 먼저 지금 킥을 찼지만 슬립성 다운이 있었고요. 뭐 부상은 아니길 바랍니다.
자, 발버둥 킥 나오죠. 또 교체하면서 이 라운드 끝. 와, 뭐 절대로 이전 선수들을 폄하하는 건 아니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근데 확실히 타이틀 매치 느낌 다르네요. 아, 수준이 지금 굉장히 높습니다. 어, 양 선수가 저는 좀 굉장히 인상적인 게 두 선수 다 난타전을 잘하고 한 방이 있는 선수라고 설명을 드렸지만 뻗으면 닿는 거리, 서로 뭐 코너에 몰아넣거나 로프에 몰아넣었는데도 그 다음에 지금 한 방을 안 노리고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상대 선수가 아무리 동선이 차단되고 갇혀 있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 경지에 오를 정도로 이 정도 레벨의 선수면 한방 카운터가 있다는 겁니다. 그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운영을 하면서 유리한 쪽으로 기울고 있어도 함부로 들어가지 못하는 거죠. 그만큼 지금 레벨이 높고 서로를 리스펙하면서 또 한방 싸움으로 이어지고 있는 건데 이 피말리는 승부의 승자는 누가 될지, 아, 지금 점점 손에 땀을 쥐고 있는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근데 지금 제가 오버하는 걸 수 있는데 김태규 선수가 쉬는 타이밍에 다리를 좀 꼬고 있었거든요. 약간 스트레칭하는 느낌이었는데 어, 부상 아니길 바랍니다. 아까 슬립성 다운도 좀 마음에 걸렸는데, 자, 어쨌든 삼 라운드 시작합니다. 어느덧 경기는 중반 지점. 오! 자, 안면을 향한 팁! 자, 긴 사람은 저런 거를 잘, 오! 자, 하지만 장덕준 바로 난타전 걸거죠? 이거예요! 이거예요! 자, 결국엔 이거예요. 두 선수 다! 일, 이 라운드 탐색전 하면 뭐합니까? 결국은 난타전이에요. 오! 들어갔어요. 왼손 또 들어갔어요. 저 지금 챔피언의 풀스윙 펀치가 들어가고 있는데 도전자 아직 버티고 있습니다. 다운 안 나왔어요. 자, 지금 장덕준도 생각 잘해야 되는 게 이렇게 체력 투자 많이 했는데 다운 안 나오면 본인도 손해예요. 아, 근데 킥 차고 쓰러지는 건 어, 다리 좀 불안불안합니다, 김태규. 자, 챔피언 다시 압박하고 있고요. 코너에 몰아놓고, 자, 슬립성 다운이 이어지고 있긴 합니다만 아, 쉽지 않아요. 자, 다시 코너에 몰아놓고요. 자, 근데 이러면 장덕준의 거리거든요. 자, 풀스윙 휘두르죠. 와, 근데 이거를 같이 휘두르면서 탈출하네요. 김태규도 만만치 않습니다. 다시 몰리고 있긴 하지만, 자, knee kick 돌려주고요.
왜 안 쓰러지는 거죠? 자, 지금 장덕준 선수가 때리다가 지치게 생겼습니다. 오히려. 와우! 자, 김태규 지금 휘청휘청 위기예요. 자, 다운 나오나요? 다운 나오나요? 나옵니다. 와! 자, 빨리 중립으로 가야 카운트 세요. 빨리 중립으로 가야죠. 자, 지금 김태규 코너 측에서 차분하게 풀어가라고 하고 있지만 김태규 선수 지금 정신 없을 거거든요. 과연 멘탈 얼마나 부여잡고 집중할 수 있을지. 이제는 집중력입니다. 자, 당, 장덕준은 다시 피니시 노릴 것 같죠? 시간이 많진 않습니다. 아우! 코너, 아우! 자, 지금 다운이 나올 뻔했는데 그 찰나의 순간에 공이 울렸습니다.
챔피언 결정전 히로 챔피언과 K콤바트 챔피언이 격전을 벌여서 야, 삼 라운드 경기가 끝났습니다.
와, 지금 김태규 선수가 사실
이제 사 라운드가 기대됩니다.
김태규 선수가 사실 지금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는 거지, 이거 주심이 경기 말려도 이상하지 않을 만한 그런 장면이었어요.
Let's go!
지금 물론 맷집이 좋고 정신력이 좋아서 서 있는 거지만 살짝 선수의 커리어가 걱정이 될 정도로 안면에 정타 많이 맞았거든요. 자, 지금 채팅창에서도 뭐 차도르 격자랄이다. 제가 그랬죠, 여러분. 이 두 선수는 아무리 탐색전에도 <laughs> 결국엔 난타전입니다. 자, 사 라운드. 장덕준 체력이 얼마나 남아있을지 분명히 피니시 노릴 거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김태규는 얼마나 회복을 했을지. 자, 다시 난타전 시작. 아우! 자, 장덕준의 아 시작하자마자 다운. 아, 지금 코너가 항의를 하고 있지만 어, 카운트를 지금 안 하고 있는데요. 카운트 해야 경기 종료인가요? 어, 지금 근데 약간 살짝 논란이 될 수 있는 게 어, 그 항의하는 타이밍이 있었기 때문에 카운트가 좀 늦어지긴 했습니다. 자, 속행.
자, 다시 피니시 노립니다, 장덕준. 자, 김태규도 같이 들어오고 있지만, 자, 하지만 난타전에서 이득을 취하고 있는 건 장덕준이고요. 자, 하지만 확실히 김태규도 만만치 않습니다. 저렇게 많이 타격을 허용했는데도 같이 휘두르고 있죠. 하지만 다리 풀렸어요. 자, 다운 나옵니다. 일어날 수 있을까요? 자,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자, 지금 일단 로프 잡고 일어나긴 했는데 다리가 비틀거리고 있죠. 아, 경기 끝납니다. 아, 지금 선수는 지금 김태규 선수는 계속 할 수 있다고 속행 의사를 표시했지만 주심이 가까이서 본 결과 눈이 이미 풀렸다고, 예, 더 이상은 의미가 없다. 예, 선수 보호 차원에서 케이오 선언이 나왔습니다. 야, 장덕준 무섭네요. 거리 차이도 있었고 뭐 그 운영에서의 싸움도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저 거리 좁히고 훅, 장덕준은 저거거든요.
이재호 자문위원, 박태양 자문위원장님,
오늘도 명경기 제조기 걸맞는 그런 멋진 케이오 만들어냅니다.
송상근 링으로 올라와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 경기 웰터급 챔피언 타이틀 매치 도전자 김태규 도전자가 챔피언 K-컴바트 장덕준과 경기를 하여 챔피언신 장덕준 이 차 방어 성공합니다. 여러분 K-컴바트 소속입니다.
역시 후진기 없는 장덕준.
자, 다시 챔피언 벨트를 채워드리며 그리고 메달과 트로피 그리고 K-컴바트에서 K-컴바트 챔피언으로서 다시 한번 챔피언을 등극하신 장덕준 선수에게 송상근 중원께서 격려금을 전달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K-컴바트 파이팅! 장덕준 선수 파이팅! 아, 몸에 상처가 많이 났습니다. 오늘 악착 같은 투지력으로, 투지력으로 상대방을 제압하는 모습 케이오승으로 승리한 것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여기서 한 말씀 정말 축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아, 일 라운드 때 배에 무릎 맞고 집에 갈 뻔했습니다. 와, 근데 여기 너무 무대도 멋있고 사람들도 엄청 많고 이런 멋진 무대에서 조금이라도 더 싸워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악착같이 버텼고 승리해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오늘 사 강 아시아 타이틀전에 제가 작, 작년에 나갔습니다. 근데 제가 아쉽게 사 강 때 떨어졌었는데 어, 그때 못 붙어본 김우승 선수랑 한 번 더 붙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 선수가 뭐, 자, 우리 도전자 김태기 선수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히어로 챔피언이다 보니까 아, 정말 끝까지 악착같이 정말 정신력을 잃지 않고 버텼는데 마지막에 여러 아, 저 우리 장덕준 선수가 이 펀치를 날리면서 끝까지 흐트러지지 않는 모습, 자세, 이런 정신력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평소에 매일매일 저희 팀원들과 오전에 하루도 빠짐없이 운동합니다. 그래서 그런 꾸준함과 끈질김, 그런 게 지금 링 위에서도 작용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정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에 모여서 운동을 하고 저녁에는 각자 또 일을 하면서 생활비를 벌고 이렇게 전부 모두 열심히 성실히 하는 팀이기 때문에 어, 그런 강력한 힘이 매일매일 차곡차곡 쌓여서 이렇게 강한, 강해진, 강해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야, 매일매일 훈련과 거듭나면서 K-콤바트의 소속감과 챔피언의 모습, 정말 정신력이 정말 정신도 하사불성, 정말 투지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을 한 번 더 말씀해 주십시오.
아, K-COMBAT 이제 제가 이 차 방어전을 했는데 뭐 누구든 좋습니다. 제발 강한 사람이랑 계속 붙여주십시오. 저는 강한 사람 원합니다. 약한 사람 싫습니다. 저 더 강한 사람, 그리고 더 큰 무대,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를 알릴 수 있는 그런 멋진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발 좀 강한 선수를 붙여달라는 이 장덕준의 정말 축하 세리머니 멘트 정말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양손 높이 드시고 사각형으로 한 번씩 인사 한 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장덕준 선수.